너무 귀엽다. 지금 강아지들이랑 거제도의 애견 펜션으로 가고 있어요. 고! 귀 아파. 일단 펜션 가기 전에 애견 동반 식당인데 해물라면 맛있는 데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로 가고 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우리 공주님. 공기가 되게 좋지, 아비야. 아비야, 공기 어때요? 거제도 공기 되게 좋죠? 키오씨, 지금 잠이 오나요? 너무 귀엽게 생긴 강아지네요. 살은 포동포동하게 쪄가지고.
이랑 우리 펜션이랑 안 멀지 많이?
가는 길에 있어. 저기가 식당이에요. 민들레 펜션 밑에 바르시라는 해물라면집인데요. 도착! 해물라면이랍니다. 해물라면 3개 주세요.
내가 잠깐만 앉아있어.
키오야.
너무 노래서? 이 말썽쟁이.
약간 어렸을 때 내지. 라면집을 왔을 때, 오, 날씨가 너무 좋다.
그래, 너무 좋다. 아빠 사랑을 보시다 보고 있더라. 내 이틀만 다 봤더니
완전 맛있겠다. 꽃게라면 등장.
아, 그만 놔둬라. 똑같지, 아까 게.
아, 맛이 진짜 좋다.
엄마.
조개는 뭔가?
나 어디?
아비 어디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선아야, 아비 봐봐.
이제 봄날 펜션을 다 와갑니다. 거제도에서도 30분? 30분을 더 와서 아주 깊은 산속 같은 데 산을 타고 산을 탔다. 근데 공기는 되게 좋아요. 키오야, 다 왔어. 조금만 기다리렴. 네가 좋아하는 강아지 친구들이 있을 거야. 도착했어요. 여기가 다른 애견 펜션에 비해서 엄청 깔끔하더라고요. 저번에도 이 방이었는데.
그리고 여기 나가면 이렇게 운동장이 있어요. 애견 운동장. 지금은 수영장 안 하고 있고, 응, 폼에 있다. 아비 나가서 놀자. 짐 들고 와서. 신났어. 키오 신났어. 이렇게 가면 강아지 운동장이 있어요. 아비 신났다.
자비 처음 태워줄까? 귀여워.
응. 진짜 귀엽다. 와, 진짜. 와. <laughs> 와, 웃음 봐. 아비 신났어. 아비 신났다, 어머. 귀여야. <laughs>
귀여워, 쟤는 어디 또?
키오는 잘 논다. 아비가 못 놀아서. 또 논다. 또 장난친다.
그게 저쪽 하나.
저 장난 노는 거 보인다. 자, 엎드려.
팡팡 못 뛰노는데 귀여워. 여기 놓고.
키오는 왜 간식 안 먹어요? 아비 맛있다?
걔는 좀 해보실게.
너무 귀여워.
이제 아비 그만.
귀여워야. 너무 귀여워, 너.
그만 나이스.
하나 먹어. 맛있겠다.
그래.
키오 아비 재밌게 놀았어요? 이제 저녁 6시가 됐어요. 응? 소고기랑 삼겹살을 샀어요. 짜잔. 귀여워리. 너희도 소고기 구워줄게. 한 것만. 저마.
불 켜기가 정말 어렵구나. 자, 너네들 먼저 소고기 구워줄게. 원래 애들 소고기는 거의 삶아주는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구워드릴게요, 개님들. 고구마. 경치 좋다.
응.
맥주 먹어야지.
그럼 안 먹겠네.
큐야, 너도 배부르니? 호떡 들고 와줘.
아, 호떡 먹고.
저기 줄게.
진짜 맛있다. 화장실 가세요, 화장실. 목욕했어. 우리 내일도 재밌게 놀자. 제가 쉐딩 넣는 거 막 사야겠다고 했잖아요. 맥 걸로 샀어요. 이렇게. 바비브라운 모락 마이어스코프 컬렉션이에요. 섀도우는 9가지 컬러고 웜 톤이든 쿨 톤이든 모두 다 어울릴 만한 섀도우 색상이랍니다. 너무 건조했어요, 방이. 짠! 색상은 두 가지가 있는데 내추럴하게 발색되는 편이에요. 그만큼 자연스럽고 누디한 피치 컬러예요. 진짜 보자마자 너무 이뻐가지고 <gasps> 이렇게 했던 그런 컬러입니다. 단독으로 발라도 이렇게 이쁘지만 베이스 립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로지드림 컬러입니다. 말린 장미 컬러예요. 로지드림 컬러가 엄청 진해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바르면은 그렇게까지 안 진한 것 같아요. 벽돌색까지는 아니고 말린 장미 색깔이라서 말린 장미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로지드림을 진짜 좋아할 거예요. 발랐을 때 안 부담스러운 자연스러운 말린 장미 그런 컬러예요. 이제 거제도 매미성을 가보려고요. 귀찮으니까 머리를 묶고 이 오즈모 포켓 카메라로 열심히 찍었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짜잔! 키오 파우치! 진짜 귀엽죠? 봄날 펜션에서 출발! 노래는 저희 엄마 선곡입니다. 임영웅 난리 난리. 근데 돌로 돼 있어, 바다가. 와, 좋다. 바람이 불어서 옥수수빵이나 먹어야겠어요. 키오 추워요? 키오야, 걸으면 안 추워. 니 다이어트 해야지. 아이고, 우리 키오 귀여운 왕자님. <laughs> 매미성 갔다 왔어요. 이모 삼촌들 안녕.